안녕하세요. 보드게임 규칙서 읽어주는 선생님 개구리입니다. 여러분, trick-taking 게임 재미있게 즐기고 계신가요? Trick-taking 장르는 순서대로 카드를 한 장씩 낸 다음에 규칙에 따라 가장 높은 카드를 낸 플레이어가 라운드, 즉 해당 트릭을 따가는 게임입니다. 그리고 트릭을 따간 플레이어가 새로운 라운드를 이어가게 되죠. 이런 trick-taking 장르는 여러가지 변주를 통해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데요. 2015년 발매된 조라쿠도 유명한 trick-taking 게임입니다. 이번에 한국에 상락이라는 이름으로 정식 발매되었죠. 오늘 배워볼 게임은 아스모디코리아의 상락입니다. 4인 플레이 기준으로 설명을 할게요. 먼저 게임 준비를 해볼까요? 각 플레이어는 원하는 색깔을 고르고 해당 색상의 구성물을 모두 가지고 오세요. 0점 구역에 원형 디스크를 배치해주고요. 다이묘 카드를 잘 섞어서 각 플레이어들에게 한 장씩 배부합니다. 다이묘 카드에는 1에서 6까지의 숫자가 써있는데요. 자신이 받은 다이묘 카드의 숫자와 일치하는 구역에 자신의 다이묘 토큰을 배치합니다. 방금 받은 다이묘 카드에 써있는 숫자가 가장 큰 플레이어가 선플레이어가 됩니다. 준비가 간단하죠? 바로 게임에 대해 이야기해볼까요? 상락은 총 3라운드의 게임으로 진행이 됩니다. 각 라운드는 모집, 접전, 명성 단계로 나뉘어집니다. 모집 단계에서 카드를 받아 접전 단계에서 trick-taking을 할 거고요. 모든 카드를 다 사용하면 구역마다 병력의 영향력을 비교하여 승점을 받게 될 겁니다. 3개의 라운드가 종료되었다면 게임이 종료됩니다. 각 단계를 자세하게 설명해 볼게요. 먼저 모집 단계가 되면 접전 카드를 모두 섞어서 각 플레이어들에게 카드를 5장씩 배부합니다. 남은 카드는 이번 라운드에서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각 플레이어는 배부받은 접전 카드를 확인한 후에 2장을 고르고요. 모든 플레이어가 2장씩 골랐다면 동시에 이 2장을 왼쪽으로 넘깁니다. 이렇게 카드를 교환하였다면 이제 접전 단계로 넘어갑니다. 접전 단계가 되면 선 플레이어는 접전 카드를 한 장 앞면으로 내며 카드에 따른 행동을 합니다. 행동은 잠시 후에 설명할 거예요. 선 플레이어가 접전 카드를 내고 행동을 수행했다면 시계 방향, 즉 선의 왼쪽 사람이 카드를 내고 행동을 하는데요. 이때 선 플레이어가 낸 색깔의 카드가 있다면 반드시 해당 카드를 내야 됩니다. 만약에 해당 색깔의 카드가 없다면 다른 색깔의 카드를 내도 됩니다. 카드를 냈다면 마찬가지로 행동을 수행하고요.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한 바퀴, 즉 모든 플레이어가 한 장씩 카드를 내고 행동을 수행했다면 카드의 숫자에 따라 승패를 계산합니다. 승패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볼까요? 선 플레이어인 빨간색 플레이어가 파란색 4카드를 냈습니다. 다음으로 노란색 플레이어가 파란색 3, 파란색 플레이어가 손에 파란 카드가 없었는지 빨강 5를 냈고요. 마지막으로 보라색 플레이어도 손에 파란색 카드가 없어서 노란색 3을 낸 상황이네요.
접전은 색상과 상관없이 가장 높은 숫자의 카드를 낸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 이 경우에는 빨간색 5를 낸 파란색 플레이어가 승리하겠죠? 그럼 이 경우에는 어떨까요? 빨간색 플레이어를 시작으로 파랑 4, 파랑 3, 빨강 5를 냈는데 마지막 보라색 플레이어가 노랑 5를 내서 가장 높은 숫자 5가 둘 이상이 나온 상황입니다. 이럴 땐 카드를 나중에 낸 보라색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 보통 이런 게임에서 먼저 낸 플레이어가 승리하는 것과 달리 상락에서는 나중에 낸 플레이어가 승리한다는 사실 꼭 주의해주세요. 재미있는 건 닌자 카드입니다. 빨간색 플레이어를 시작으로 파랑 4, 파랑 6, 빨간 닌자, 노란 5 카드가 나온 상황인데요. 닌자에는 숫자가 없는 대신 해당 접전에 6이 나왔다면 닌자가 승리하게 됩니다. 당연히 닌자가 둘 이상 나왔다면 나중에 나온 닌자가 승리하겠죠. 그렇다면 닌자가 나왔지만 6이 없는 상황이라면 어떨까요? 이 경우라면 닌자는 아무런 힘도 발휘하지 못합니다. 따라서 가장 높은 숫자 카드인 노란 5를 낸 보라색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 이렇게 승부가 결정났다면 해당 접전의 승리자가 선 플레이어가 되어 승리의 함성 카드를 받고 다시 접전을 반복하게 됩니다. 접전의 승패에 대해서는 이제 아시겠죠? 자, 그럼 접전 카드를 냈을 때 할 수 있는 행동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접전 카드는 크게 두 종류, 숫자가 써있냐 아니냐, 다시 말해 닌자냐 아니냐로 나뉩니다. 만약에 닌자 카드를 냈다면 공급처에서 사무라이 토큰을 최대 3개까지 가지고 와서 게임판에 원하는 구역에 배치합니다. 이때 나눠서 배치를 해도 되고요. 교토에도 배치할 수 있어요. 숫자 카드를 내면 다시 두 가지로 나뉩니다. 먼저 닌자처럼 자신의 사무라이 토큰을 공급처에서 최대 3개까지 가져와서 배치하는데요. 이때 닌자와는 달리 반드시 본인이 낸 카드와 같은 숫자의 구역에 몰아서 배치해야 합니다. 다시 말해 숫자가 없는 교토에는요, 숫자 카드를 내서 토큰을 배치할 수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토큰을 배치하지 않고 액션을 하기로 결정했다면 자신이 낸 카드에 써있는 숫자만큼 액션 포인트, 즉 AP를 할당해서 액션을 수행합니다. 액션에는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먼저 2AP를 사용해 자신의 다이묘 토큰을 인접한 구역 중 하나로 옮길 수 있습니다. 또는 1AP를 사용하면 자신의 사무라이 토큰 한 개를 인접한 구역 중 하나로 옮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1AP를 사용해서 자신의 다이묘 토큰이 있는 구역에서 다른 플레이어의 사무라이 토큰 하나를 제거해서 그 플레이어의 공급처로 돌려보냅니다. 앞서 말했듯 이 세 가지 액션을 원하는 순서대로 조합하여 자신이 낸 접전 카드의 숫자만큼 사용하시면 됩니다. 당연히 같은 액션도 중복해서 수행할 수 있고요. 여기까지의 흐름을 정리해볼까요? 라운드가 시작되면 각자 카드를 받습니다. 그리고 선 플레이어부터 돌아가며 카드를 한 장씩 내요. 닌자 카드라면 사무라이 토큰을 배치할 거고요. 숫자 카드라면 사무라이 토큰을 배치하거나 AP를 사용해서 자신의 토큰을 옮기는 등의 액션을 수행하게 됩니다. 모든 플레이어가 순서대로 한 장씩 냈다면 승패 비교를 하고요. 여기까지 다들 잘 따라오고 계시죠?
점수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 전에 영향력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하도록 하죠. 메인보드는 교토부터 시나노까지 7개의 구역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구역마다 영향력을 계산할 수 있는데요. 각 플레이어는 다이묘 토큰에서 2점, 사무라이 토큰에서 1점의 영향력을 획득합니다. 예를 들어 계산해 볼게요. 4번의 구역에서는 빨간 플레이어가 다이묘 토큰 하나에서 2점, 사무라이 토큰 2개에서 2점, 총 4점의 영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라색 플레이어는 다이묘 토큰에서 2점, 사무라이 토큰 하나로 1점, 그래서 총 3점의 영향력을 가지고 있고요. 노란색 플레이어는 사무라이 토큰 하나로 1점의 영향력을 가지고 있게 됩니다. 자, 그럼 이 영향력으로 무엇을 하느냐? 크게 두 가지를 하게 됩니다. 먼저 각 접전이 종료될 때, 다시 말해 각자 카드를 한 장씩 낸 시점에서 승자가 발생하는데요. 이때 승자는 선 플레이어로부터 승리의 함성 카드를 가지고 오고 다음 턴 선이 됩니다. 동시에 해당 플레이어의 다이묘 토큰이 있는 곳에서 즉시 영향력을 계산해서 순위별로 3점, 2점, 1점의 점수를 얻게 됩니다. 기억해두세요. 승리한 플레이어의 다이묘 토큰이 있는 곳에서 점수 계산을 하는 것일 뿐이므로 반드시 그 플레이어가 점수를 3점 먹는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두 번째는 모든 접전이 끝난 후에 모든 구역에서 영향력에 따라 점수를 받게 됩니다. 6번 구역부터 하나씩 왼쪽으로 진행하며 각 구역들로 영향력을 계산하여 순위를 매겨주세요. 각 구역의 하단에 보면 라운드별로 영향력 순위에 따라 몇 점씩 부여되는지 나와 있습니다. 승리의 함성과 라운드 종료 후 획득하는 점수 모두 동점자가 발생할 시 그만큼 낮은 단계의 점수를 받게 됩니다. 예를 들어 1등이 둘에 2등이 하나라면 각각 2등, 2등, 3등의 점수를 받게 되고요. 2등이 하나에 1등이 둘이라면 각각 1등, 3등, 3등의 점수를 받게 됩니다. 1등이 셋이라면 각각 3등, 3등, 3등의 점수를 받게 되겠죠? 이런 경우는 어떨까요? 1등이 둘, 2등이 둘이라면 1등 둘은 2등, 2등의 점수를 받게 되지만 2등 둘의 경우 두 단계 낮은 4등의 점수가 없기 때문에 둘 다 점수를 받지 못하게 됩니다. 이렇게 시나노부터 교토까지 점수를 계산했다면 명성 단계가 끝나고 라운드가 종료되며 다음 라운드의 모집 단계로 넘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3라운드에 거쳐 게임을 진행하고요. 3라운드가 끝났을 때 점수가 가장 높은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 만약 동점자가 있다면 다이묘 카드에 표시된 숫자가 더 높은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 여기까지 상락의 규칙 설명이었습니다. 즐거운 게임 라이프 되세요.